여러분 안녕하세요. 보험사무대행기관 한국경영원입니다. 4대 보험 마스터를 고민하는 당신을 위한 교육, 4대 보험 실무 업무 교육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교육은 세무회계사무소 종사자, 기업의 4대 보험 담당자와 사업주 등 4대 보험을 알고자 하는 분은 누구나 함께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이번 학습 주제는 보수총액 위탁사업장 편이며 보수총액 신고 이론과 비즈씨를 이용한 신고 방법을 보시고 위탁사업주께서는 정확하고 편리한 보수총액 신고가 되시기 바랍니다. 4대 보험의 보험료 정산 내용입니다. 고용산재보험, 건강보험, 국민연금은 보험료 정산을 각 공단에서 처리하고 있으니 보험에 따라 각각 신고해야 합니다. 고용산재보험은 2014년 3월 17일까지, 건강보험은 3월 10일까지 보수총액 신고를 해야 하며 국민연금은 근로소득을 국세청에 신고한 경우는 신고서 제출이 생략되며 근로소득을 신고하지 않은 사업장은 5월에 신고합니다. 고용산재보험은 전년도 근로자 중 퇴사자를 포함한 적용 대상자를 신고하고 건강보험은 전년도 12월 말일 현재 건강보험 취득자만을 대상으로 신고합니다. 이때 개인 사업장 사장님은 3월 보수총액 신고 대상이 아니므로 5월에 별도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고용산재 건강보험은 전년도 보험료 정산으로 보험료를 많이 납부했으면 돌려받고 덜 냈으면 추가 납부할 정산보험료가 발생하며 정산보험료는 4월분 보험료에 고지됩니다. 국민연금은 보수가 잘못 신고되었거나 기준소득월액 특례로 보수 변경 신고를 한 대상자가 아니라면 보험료 정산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고용산재 건강보험은 월평균 보수가 결정되면 2014년 4월부터 2015년 3월까지 해당 보수를 적용하여 보험료를 부과합니다. 2014년 3월 보수총액 신고를 위하여 관련 내용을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고용산재 보수총액 신고는 매월 보험료를 납부하는 부과고지 사업장이 대상이며 신고기한은 2014년 3월 17일까지이고 근로자별 2013년 보수총액을 신고하는 것으로 신고 대상을 확인하고 신고해야 합니다. 비즈씨에서는 신고 대상 근로자 정보를 제공해드리니 위탁사업주께서는 근로자 개인별 전년도 연간 보수총액과 월평균 보수를 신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용 근로자와 월 60시간 미만인 단시간 근로자 및 외국인 근로자 중 고용보험에 가입하지 아니한 근로자가 있는 사업장에서는 아래의 내용도 신고 대상입니다. 전년도까지 그 밖의 근로자 보수총액으로 신고하였으나 2014년부터는 월 60시간 미만 근로자 보수총액과 산재 고용정보 미신고 외국인 근로자 보수총액으로 구분하여 신고하도록 변경됩니다. 해당하실 경우 참고해 주세요.
전년도 보험료 정산의 기준이 되는 연간 보수총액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연간 보수총액은 소득세법에 따른 근로소득에서 비과세 근로소득을 뺀 금액을 말합니다. 비과세 근로소득은 보험료 납부 대상이 아닙니다. 비과세 소득은 그 범위와 한도가 제한되어 있으니 해당하는 만큼만 비과세 처리하셔야 합니다. 대표적인 비과세 소득 항목 중 식대는 회사에서 식사, 기타 음식물을 제공받지 아니하는 근로자가 받는 식사대로 월 10만원까지 비과세 처리됩니다. 차량 유지비는 종업원의 소유 차량을 업무에 이용하고 시내 출장 등에 소요된 실제 여비를 지급받지 않는 자가 지급기준에 따라 받는 자가운전 보조금으로 월 20만원까지 비과세 처리됩니다. 지급하는 수당의 이름이 식대, 차량유지비라고 해서 모두 비과세가 되는 것은 아니니 비과세가 되는 경우만 제외하고 그 외 근로소득은 연간 보수총액으로 산정해주세요. 보수총액 신고서의 월평균 보수로 2014년 4월부터 보험료가 부과됩니다. 월평균 보수 산정 방법을 알아보기 전에 업무 팁 하나 알려드립니다. 2, 3월에 보수 변경 신고를 해도 4월부터는 보수총액 신고에 기재된 월평균 보수로 보험료가 부과되니 1분기에 보수 인상 인하 등 변동사항이 있어 보수 변경 신고를 예정하는 사업장에서는 4월에 변경 신고를 해야 변경된 보수로 보험료를 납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월평균 보수 산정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2013년 9월 30일 이전 입사자는 해당 연도 보수총액을 근무월수로 나눕니다. 단, 근로개시일이 속하는 달의 근무일수가 20일 미만인 경우 해당 월의 보수액 및 근무월수는 제외하고 산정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2013년 7월 15일 입사한 근로자의 연간 보수총액은 600만원입니다. 이때 7월은 근무 일수가 20일 미만으로 월평균 산정에서 제외됩니다. 하여 7월에 받은 50만원을 제외한 550만원을 8월부터 12월 근무 월수인 5개월로 나눈 110만원이 월평균 보수가 됩니다. 2013년 10월 1일 이후 입사자는 취득신고할 때 신고한 월평균 보수로 2015년 3월까지 적용받으므로 월평균 보수는 작성하지 않아도 됩니다. 건강보험 보수총액 신고는 전년도 12월 말일 현재 건강보험 취득자만을 대상으로 전년도 보수총액과 근무월수만 작성하면 됩니다. 근로의 제공으로 받은 봉급, 상여, 수당과 이와 유사한 성질의 금품은 보수총액으로 작성하시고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이 있다면 표의 내용을 참고하여도 좋습니다.
건강보험에서도 소득세법 규정에 의한 비과세 근로소득은 제외하니 참고하여 신고해주세요. 근무월수는 1일이라도 근무하여 근로의 대가로 보수를 받은 경우 산정에 포함합니다. 지금부터 보수총액을 신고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국경영원 위탁사업장에서는 비즈씨를 이용하여 고용정보를 확인하고 보수총액 신고를 하시게 됩니다. 신고 방법 하나는 엑셀 파일을 이용하여 신고하는 것으로 비즈씨에서 제공하는 보수총액 신고용 엑셀 파일에 보수를 입력하여 업로드하면 연간 보수총액과 월평균 보수를 비즈씨에서 산정해드립니다. 산정된 내용으로 고용, 산재, 건강보험 보수총액이 모두 신고 가능하며 엑셀 파일 업로드는 계산과 입력에 부담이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화면 입력 방식으로 보수총액 신고 화면에서 직접 내용을 입력하고 사무대행기관으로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신고 대상 인원이 적고 한 해 보수가 동일해서 연간 보수총액과 월평균 보수 산정이 쉬울 경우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단, 고용산재 보수총액과 건강보험 보수총액 신고를 각각 해주셔야 합니다. 엑셀 파일 업로드를 이용한 신고 방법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비즈씨 로그인 후 마이 오피스에 오시면 임금대장으로 보수총액 신고하기 버튼을 누르세요. 왼쪽 마이 오피스 메뉴에서 직접 선택하시려면 기업신고 중 임금대장 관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엑셀 파일 업로드 방법입니다. 보수총액 신고용 서식 다운로드를 선택하면 컴퓨터 화면에 파일을 저장하도록 안내합니다. 해당 파일을 바탕화면에 저장해주세요. 엑셀 파일을 열어보면 신고 대상 근로자 성명, 주민번호 등이 있습니다. 상용 근로자이면 근로자 구분에서 숫자 2를 입력해주세요. 근로자 구분을 작성하지 않으시면 신고 과정 중 오류가 발생하오니 꼭 작성해주세요. 그리고 근로자의 보수를 월별로 작성, 저장해주세요. 다시 비즈씨에 오셔서 찾아보기를 선택하시면 업로드할 파일을 선택하라는 창이 나옵니다. 파일을 선택하고 업로드를 선택하면 엑셀 파일의 내용이 신고할 수 있도록 변환됩니다. 변환이 완료되었다면 모든 신고자료 생성 버튼을 누른 후 확인 버튼을 실행합니다. 모든 신고자료 생성으로 고용, 산재, 건강보험 세 가지 보험의 보수총액 신고자료 생성이 완료되었습니다. 신고자료 생성이 완료되면 고용산재 보수총액 신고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고용산재 보수총액 신고 화면에 근로자별 연간 보수총액과 월평균 보수가 입력되어 있습니다. 일용근로자, 월 60시간 미만 근로자, 산재 고용정보 미신고 외국인 근로자가 있는 사업주께서는 해당 내용까지 입력하신 후 저장하여 사무대행기관 전송하면 고용산재 보수총액 신고는 완료됩니다. 엑셀 파일 업로드를 이용하지 않고 화면에 직접 입력하여 신고하고 싶으신 사업주께서는 보수총액 신고 대상자를 조회하여 대상자 전체를 선택하고 선택 근로자 일괄 추가 버튼을 누르면 고용산재 보수총액 신고 화면에 신고 대상자 성명, 주민번호, 취득일, 상실일이 자동 기재됩니다. 사업주께서는 근로자별로 연간 보수총액과 월 평균 보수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2013년 7월 고용보험료율 인상으로 1월부터 6월까지 7월부터 12월 보수총액을 나누어 신고해야 합니다. 일용근로자 등 해당 사항이 있으실 경우 작성하시고 저장하여 사무대행기관 전송 버튼을 선택해 주세요. 엑셀 파일 업로드를 이용한 사업주께서는 고용산재 보수총액 사무대행기관 전송이 완료되면 건강보수총액 신고하시도록 해당 화면까지 이동하오니 저장하여 사무대행기관 전송 버튼을 선택해 주세요. 화면에 입력하여 직접 신고하고 싶으신 사업주께서는 보수총액 신고 대상자 보기를 선택해서 보수총액을 작성하신 후 저장하여 사무대행기관 전송을 선택해 주세요. 안내된 방법 중 이용하기 편리한 방법으로 신고해 주시면 됩니다. 2013년에 휴직자가 있었고 휴가 중 사업장으로부터 지급받은 보수가 있었다면 고용보험은 보수총액에 포함, 산재보험은 제외, 건강보험은 출산 전후 휴가기간은 근무월수에 포함하고 사업장으로부터 지급받은 보수는 포함하는 등 확인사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용보험 사회보험료를 지원받는 사업장은 보수총액 미신고할 경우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니 반드시 신고기한 내 신고해야 합니다. 2014년 2월 17일부터 위탁사업장과 세무회계사무소에 보수총액 신고 안내 공문을 발송합니다. 업무 처리자께서는 보수총액 신고를 한국경영원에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2014년 3월 10일까지 접수하시면 고용, 산재, 건강보험 보수총액 신고를 모두 대행합니다. 건강보험 EDI를 이용한 건강보험 보수총액 신고를 위하여 EDI 위임 신청서를 팩스로 접수하시기 부탁드립니다. 미위탁 사업장에서도 지금 위탁 신청하시면 신고기한 내 비즈씨에서 보수총액 신고 대상자를 확인하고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
2014년 4대 보험 보수총액 신고 내용을 함께 학습하셨습니다. 학습하신 내용으로 위탁사업주께서 정확하고 편리한 보수총액 신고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후 변경사항 등은 비즈씨 자료실 또는 업데이트된 내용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이상 보험사무대행기관 한국경영원입니다. 고맙습니다.